안녕하십니까. 주식원로서의 김동조 소장입니다. 자, 다들 옛날부터 그랬습니다. 원수진 친구가 있으면은 경마장에 데려가거나 주식 투자를 하게 해라. 그건 무슨 얘기입니까? 왜 원수진 친구한테 원수를 안 갖고 그런데 데려갈까? 그건 바로 다 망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이건 여러분도 다 알고 있을 겁니다. 이건 전 세계가 공감합니다. 일반 투자자 대부분은 주식에서 망했다. 망한다. 이건 과거고 현실이고 앞으로도 미래도 마찬가지입니다. 왜 그러면은 다들 그렇게 위대한 이 기본적 기술적 분석이 나오고 수많은 전문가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결국은 왜 일반 투자자가 다들 실패하는가? 그건 말이죠. 이 400년 넘게 일반 투자자들로 하여금 실패하게 만든 주식 비밀 딱 한 가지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거 모르니까 아무리 발버둥 쳐도 안 됩니다. 저도 옛날에 증권회사 근무하고 하면서 그 당시에 제가 증권회사 들어갈 때는 IBK은행, 지금 이제 기업은행 아닙니까? 거기서 제가 증권회사로 옮긴 제1호입니다. 저뿐만 아니라 저보다 훨씬 뛰어난 인재들이 굉장히 많았거든요. 동기들 중에. 그때 증권사 들어갈 때 80대 1의 경쟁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때가 바로 의사, 변호사, 판사를 제끼고 신랑 후보 1순위 바로 증권사 직원 남자들이었습니다. 예, 자, 다 실패했습니다. 우리만 그런 게 아니라 일반 투자자도 다 그렇게 됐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예. 예, 저는 이 주식 때문에 법대 교수직도 보장된 거 포기해버렸는데 요 주식 비밀 요거 하나 깨닫고 여러분들에게 얘기할 수 있다는 게 저희 이 교수직 이거 다 저는 보상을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이 비밀을 모르니까 다들 실패하는 겁니다. 예. 그런데 왜 뛰어드는가? 혹시 나는 괜찮겠지. 한번 크게 볼 수도 있겠지. 탐욕, 조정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들 그렇게 들어와서 다들 또 실패해 나가는 겁니다. 대부분. 예. 자, 그 비밀이 과연 뭘까? 흔히들 주식 투자는 주가만 잘 예측하면 된다 그럽니다. 여러분, 주식시장의 구성 요소가 두 가지입니다. 객체인 주식, 여러분이 맨날 첫날 이 하는 거, 기본적 분석법, 기술적 분석법, 가치 투자가 어떻고 저떻고 2차 전지가 어떻고 저떻고, 그건 전부 다 객체에 대한 분석입니다. 여러분, 이거 객체에 대한 분석은요, 확률 게임이고, 그리고 이거는 솔직히 지하에서 돈 많고 정보가 빠른 수많은 이 세력들이 이 정보를 이 정보를 우리가 아무리 빨리 드리고 잘 분석한다 하더라도 이 정보를 가짜로 뻥튀기, 과장, 왜곡, 축소 얼마든지 언론 플레이해서 할 수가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런 것을 우리는 주구장창 전문가들도 그러고 분석을 하고 하는데, 이거 100번 해봤대자 우리가 주식에서 이 분석하는 거는 예, 요겁니다. 객체. 주식에 대한 분석만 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아무리 주가가 이 전망이 좋고 하더라도 그게 올라가려면 어떻게 됩니까? 돈이 들어가야죠. 돈은 누가 투자합니까? 사람이 투자합니다, 여러분. 사람이 사고 팔아야 그게 이 주가가 올라가고 내리는 거 아닙니까? 예. 그러니까 주식을 올라가고 내려가게 하는 것은 이러한 이 정보 그리고 기술적 분석 여기에 근거해서 오르고 내리는 게 아니라 어디까지나 사람이 사니까 오르고 파니까 떨어지는 겁니다. 예, 결론은 무슨 얘기냐 하면은 주식시장의 구성 요소가 객체가 있고 주체가 있는데, 이 기본적 분석법 Fundamental Analysis, 그 다음에 기술적 분석법 Technical Analysis, 요거 어디서 나왔습니까? 주식 선진국 유럽하고 미국에서 나온 거거든요. 예. 근데 이 양반들이 실패한 게 뭐냐 하면 바로 이겁니다. 객체만 주구장창 분석했다 이런 얘기입니다. 예. 방금 말씀을 드렸듯이 객체는 이 주식의 움직임은 확률상 게임이고 세력들이 얼마든지 조작할 수가 있습니다. 이거 아무리 분석해봐도 안 돼요. 왜냐하면은 막상 주체인 사람에 대한 분석은 구체적으로 없었습니다. 막연하게 정신무장해야 된다, 뭐 흥분하지 마라, 공포심을 느끼지 마라, 탐욕을 느끼, 그런 식으로 뜬구름식으로 얘기한 것밖에 없어요. 예. 그러니까 알고 보면은 이 주체인 사람은 뭡니까 여러분? 감정의 동물이잖아요. 감정에 휘둘립니다. 공포심 때문에 팔아버리고 탐욕 때문에 안 팔고 미련 때문에 안 팔고 있다 다시 또 당해버립니다. 그러니까 이 주식시장의 이러한 그 기본적 기술적 분석법이 주가가 정확하게 바닥 10,000원에서 꼭지 20,000원까지 갖다 떨어진다, 그런 거를 정확하게 알아낼 수 있는 방법이 아닙니다. 예, 주식시장에는 바닥과 꼭지 그 누구도 알 수가 없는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100%가 아니라 확률상 기준밖에 없는데, 이걸 맨날 첫날 떠들어 봤대자 막상 사람은 감정에 의해서 휘둘리게 되어 있습니다. 오르면 사고 싶고 떨어지면 팔고 싶고. 그러니까 그러한 감정을 컨트롤 할 줄 모르게 되면은 주식 객체가 아무리 뛰어난 분석법이 있다 하더라도 안 되는 겁니다. 여러분 간간히 보면 나는 증권사 수익률 게임 대회에서 1등 했다. 그 다음에 주식 투자로 몇 천만 원 가지고 100억을 벌었다. 그런 사람들이 강의를 하고 뭐 주식 추천하고 얘기해 샀는데 웃기는 소리입니다. 그 100번 해봤대자 자기는 자신을 다스릴 줄 아는 감정 매매를 하면서 성공했는데 자기가 떠들 수 있는 건 이거밖에 없어요. 주식만 떠. 그러니까 또 그런 사람들한테 배워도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다들 주식시장에 뭐라 그럽니까? 오래된 주식 하시는 분들 얘기 들어보면은 다 사기꾼들이다. 누구도 믿을 놈이 아무도 없다 그럽니다. 예. 근데 여러분 아무리 못 믿어도 나 자신은 믿어야죠. 왜냐하면 내가 주체 사람이니까. 예. 자, 그래서 주식시장에 여러분들 우리도 그랬어요. 처음에 증권회사 들어갔을 때 이 기본적 분석법, 그 다음에 기술적 분석법, 엘리어트 파동 이론 같은 경우는 그때 영어 번역이 안 돼가지고 우리가 영어 원서 가지고 토론하면서 스터디 그룹 형성해서 그까지 공부했습니다. 예. 근데 아무리 해도 안 되는 거예요. 예. 아무리 해도 안 되니까 우리가 자조적으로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아, 이거 이 선진국에서 개발된 건데 이거 공부해서 적용해서 안 된다는 거는 우리 머리가 돌머리거나 아니면 우리가 공부를 덜해서 그렇다. 우리가 그런 식으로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정권에 떠난 친구들은 다들 그럽니다. 주식에 답이 없다. 주식에서 안 된다. 예, 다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여기에 요거만 다들 객체만 주구장창 분석해가지고 안 되는 건데 여기에만 한정이 되니까 안 되는 거예요. 예. 사람을 분석을 하고 대책을 세워야 되는 겁니다. 주체 사람. 그래서 여러분 주식은요, 여기 보세요. 빙산일각. 요 빙산일각 이 바다 위에 떠 있는 거, 요거는 주식 매매 기술에 불과한 겁니다. 10% 종목 선정 매매 시점 판단. 여러분들은 이것만 잘하면 성공할 수 있다고 생각하잖아요. 그래서 요거는 소위 전문가란 사람들도 대충 해줄 수가 있습니다. 예. 잘 못되면은 뭐 면책조항 딱 내세워버리고 당신 책임이다 이렇게 오리발 내밉니다만은, 어쨌든 종목 추천, 시황 전망, 앞으로 어떻게 될까, 우크라이나 전쟁이 어떻게 될까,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전쟁이 어떻게 될까, 뭐 중국의 정책은 어떻게 될까, 한국의 정책은 어떻게 될까, 맨날 첫날 하는 얘기가 전문가들이 바로 이런 주식 매매 기술이고, 수많은 일반 투자자들이 하루 24시간 시도 때도 없이 365일 전문가들 떠드는 소리에 귀 기울이고 있습니다. 그거 100번 해봤대자 여러분 주식 성공의 10%에 불과한 겁니다.
이것만 주구장창 하니까 안 되는 겁니다. 바로 90%에 해당하는 감정매매 주체. 사람의 감정에 대한 분석과 정확한 대응을 내놓지 않고서 이것만 다 얘기하는 겁니다. 이거는 400년 넘는 전 세계 주식 역사에서 동일한 현상입니다. 지금도 그렇게 이어가고 있고, 그러니까 주식시장에서 좋은 거는 이 전문가들만 좋은 겁니다. 증권사하고. 예. 자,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는가? 바로 주식에서 성공하려면은 주체와 객체를 동시에 분석하고 대응책을 내놔야 되고, 사실 주체를 분석하게 되면은 이 여러분들 이 주식 매매 기술 객체 있죠. 이거 전문가한테 얘기 듣잖아요. 그리고 이 정보들 이 자체가 감정을 불러일으키는 원인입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어떤 전문가가 아주 스펙이 좋고 뭐 S대 나오고 뭐 외국에서 뭐 펀드 매니저 했고 이런 사람이 나와서 딱 그 어떤 이 주식을 얘기할 때 이게 전망이 좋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사고 싶죠. 바로 그게 감정이 동요가 일어나는 겁니다. 예. 야, 저거 잘못하면 대박을 먹겠구나. 벌써 탐욕의 마음이 들어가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이러한 정보를 대중 언론 매체를 통해서나 아주 호재를 접한다 그럴 때, 야, 이거 주식 끝내주겠구나. 또는 반대로 악재성 그 정보가 나오면, 야, 이거 앞으로 부도나겠구나. 공포심 때문에 팔아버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게 주체와 객체를 동시에 분석하고 대응을 해야 되는데, 문제는 이 객체를 전문가한테 물어보게 되면 그 전문가 자체가 정보 역할이기 때문에 감정 매매가 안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논리 필연적으로 반드시 어떻게 되느냐 하면은 주체와 객체를 동시에 분석하고 대응책을 세워나가서 하려면은 결론은 뭐냐면 절대 남한테 물어서 안 된다는 결론이 나옵니다. 왜냐하면 남한테 묻는 것 자체가 감정을 불러일으키는 원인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주식 투자란 거는 자신만의 객체 주식 매매 종목 선정에 대한 기준을 세워놓고, 그 다음에 내가 스스로 홀로 끊임없이 해나갈 때 성공할 수가 있는 겁니다. 이건 여러분들 굳이 제가 이렇게 강조를 안 해도 여러분 주변에 주식에서 어쩌다 계속 성공하는 사람이 있을 수가 있고, 그리고 대중 언론 매체에 검증된 그 돈 벌었던 사람들 있잖아요. 그 사람들 한번 얘기 들어보세요. 아, 나는요 홍길동이라는 전문가한테 월회비 얼마 주고 종목 추천받고 상담 받아가지고 성공했습니다. 그렇게 얘기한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다 나름대로 자신만의 기준을 정하고 꾸준히 해나갈 때 성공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거 맞잖아요. 예. 그게 바로 뭐냐 하면은 자기들은 이 원리를 설명을 못했지만은 그 원리대로 했기 때문에 성공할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마찬가지예요. 예. 이 전문가들 여러분들 100번 해봤댔자 이 전문가들 안 됩니다. 저도 옛날에 증권사 직원에 있으면 전문가 했잖아요. 깨달은 게 뭐냐면 주식은 남한테 코치해 줘가지고도 성공할 수가 없고 종목 추천 이런 거 이 정보 얘기하고 그 다음에 남한테 물어서도 성공할 수 없다는 게 결론적으로 제가 깨달은 거고 또 실제 현실이 그런 겁니다, 여러분들. 예. 자, 그래서 제가 엄청난 주식 비밀을 여러분이 말씀드린 겁니다. 주체와 객체가 있는데 기존에 뭐 가치 투자니 뭐니 기본적인 100번 해봤댔자 그건 객체에 대한 분석이기 때문에 바로 빙산의 일각에 불과하다. 그래서 감정 매매는 스스로 할 줄 알아야 되고 여기에 대한 대책이 과연 있는가? 있습니다. 예. 일반 투자자가 이 주식시장에서 실패하는 심리 구체적 12가지 그리고 그 대응책을 분명히 마련해 놨습니다. 자, 그리고 보세요. 그러면은 내가 이 감정을 그러면 방법을 안다 하더라도 주식 매매 기술 이거는 복잡하고 어려운데 어떻게 하느냐. 예, 요것도 여러분이 시각을 바꿔버리면은 이 기본적 기술적 분석법 싹 다 필요 없습니다. 이보다 훨씬 더 쉽고 간단한 방법이 있습니다. 예, 그러면은 주식 매매 기술을 내가 종목 선정하고 매매에서 스스로 판단할 줄 안다면은 감정 매매는 어차피 내가 해야 되는 것이고, 그럼 어떻게 됩니까? 내가 홀로 서버리게 되면 어떻게 돼요? 전문가란 존재 자체가 필요 없습니다. 애시당초 이 사람들 필요 없어요. 오히려 방해꾼들입니다. 미안하지만. 그래서 저는 종목 추천 장사는 수많은 전문가들, 여러분 그 종목 추천하는 거 대단해 보입니까? 그 2000개 넘는 종목 중에서 여러분이 스스로 쉽게 뽑아낼 수가 있습니다. 전문가 이상으로. 그래서 저는 일반 투자자 여러분들을 전문가 머리 꼭대기 위에 있는 프로로, 성공하는 프로로 만들어드리는 감독이자 코치 역할을 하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왜 전문가보다 프로가 머리 꼭대기 위에 있는가? 다 간단합니다. 전문가는요, 기껏 해봐야 주식 매매 기술 10%짜리 요거만 얘기해 줄 수 있을 뿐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감정매매 주식에서 동시에 해가지고 프로가 돼버리면은 두 개 다 할 수가 있잖아요. 100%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흔히들 이 일상생활에서 성공하는 방법을 심칠기삼이라 그러죠. 정신무장이 70%고 기술이 30%인데, 근데 주식에 관한 한 그게 아닙니다. 심구기일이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감정매매 정신무장이 90%, 기술은 10%에 불과하다. 자, 그걸 그럼 구체적으로 어떻게 익히는가? 요 네이버 마이웨이스탁에서 들어와서 입문편부터 보세요. 더 상세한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무료 동영상 강좌, 그 다음에 실전편 강좌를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걸 종목 뽑고 매매점 판단하는 거, 그럼 이게 먹혀 들어갈까? 그걸 하기 위해서 움직이는 주식을 보면서 실전 매매 훈련하는 시스템까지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요, 대한민국 그 어디에도 없습니다. 증권사 모의투자 개념, 그거는 뜬구름 잡기식 아무 의미가 없어요. 예. 그래서 실전 매매 훈련하면서 여러분이 요게 바로 뭐와 같으냐면 자동차 운전하고서 도로 연수하는 거하고 똑같습니다. 이거 참여하게 되면은 모든 전문가가 아주 시시하게 보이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바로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